자, 이번에는 이제 네 개의 주방 중에 하나, 아, 첫 번째 주방에 들어왔습니다. 이 주방의 가장 큰 특징은 어, 우선 이제 이 오븐, 어, 소개하고 싶은 게 이 오븐인데, 미백이라고 하는 독일제 오븐이에요. 그 하스브레드, 이제 독일 빵이라든지 어, 프랑스 어, 딱딱한 빵들을 굽기에 아주 최적화된 오븐이에요. 그리고 이게 그 캔버스라고 해가지고 빵을 이 안에다 집어넣는, 어, 그리고 이 바닥은 이제 돌로 이루어져 있는 어, 프랑스 전용 오븐입니다. 이, 이 오븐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에, 컨벡션 오븐, 이 컨벡션 오븐으로 저, 그 빵을 이제 유럽 빵을 굽기도 하는데, 이 컨벡션 오븐으로 이제 빵을 구우면 되게 가벼우면서도 껍질을 바삭하게 구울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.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껍질이 좀 두껍긴 하더라도 껍질이 이제 고소하고 할 수 있는 이, 이 데크 오븐, 이 오븐이 상당히 고가이면서 좋은 장비를 전면에 배치를 했습니다. 요게 이제 가지, 맛있는 빵을 굽는 첫 번째 또 비결이 될 수 있습니다.